오, 오, 지금 보여요, 보여요, 보여요? 우와. 와, 눈사람 만들었어요!
얼었어.
아! 어!
<laughs>
진짜 물로 변했어요, 물로. 물로.
오빠들, 누나들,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제발, 제발. 토깽이네 단단놀이터. 맛있어?
나린이?
응. 더 먹고 있어. 응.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라인이야? 다리랑 같이 놀아요.
토깽이 엄마랑 같이 놀아요. 오늘은 요즘에 눈이 안 와서 나린이 다린이 눈싸움 하고 싶은데 못하지. 그래서 네, 인공 눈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눈 만들 거예요. 태훈아 왜?
젤이 안 나온다, 뚝딱.
태훈아!
먼저 이렇게 큰 상자가 필요해요. 물이 새지 않는 거면 괜찮으니까 집에서는 뭐 작은 컵이나 그릇에 하셔도 돼요. 그리고 짜잔! 인공눈이라고 인터넷에 치면 나오거든요. 요거, 요거, 요거. 그리고 물, 짜잔! 숟가락이 필요합니다.
엄마.
이거 먼저 뜯어서 자, 여기다 부어주세요.
네.
하나씩. 나린이도. 우와, 이거는 느낌이 꼭 모래 같아요.
<laughs> 느낌이 모래 아니야, 그럼?
모래인가? 자, 이제 물을 부어줄게요.
다리
엄마가 조금씩 부어줄 테니까 숟가락으로 섞어주세요.
네. 섞어주세요. 네.
자, 누나 거 먼저 넣어볼게요. 조금 부어줄게요. 일단 먼저 조금씩 넣어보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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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보여요, 보여요, 보여요? 우와! 우와, 이렇게 불어나요. 마구마구 섞어주세요. 우와, 우와. 신기해. 물이 더 필요해요.
거야, 내가.
엄마 물 더 가져올게요.
응?
물 2통 가져왔어요. 물을 또 가져와야 돼요. 주전자를 가져올까 보다. 우와! 우와!
이게 동그랗게 하면 돼.
느낌이 젤리 같아요. 나는 이게 눈이랑 비슷한 느낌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젤리 같아요. 우와!
동그랗게 만들어야지, 다린이.
우와! 이거 봐요. 눈사람 만들까?
응.
우와!
잘 됐다.
여기 위에 올려주세요, 하나. 엥.
올라프.
올라프!
올라프.
올라프는 가운데가 더. 우와! 근데 얘 눈사람 안 돼요. 잘 막 눈처럼 뭉쳐지고 그러진 않는 것 같아.
맞아.
눈이 와요.
눈이 와요.
우와, 이쁘다. 되게 이쁘다. 눈이 와요. 눈이 와요.
눈이 와요. 눈 받아.
나는 눈사람 만들어 볼 거야.
안 돼.
나도. 도전!
도전.
잘 안 돼. <laughs> 자, 해봐봐.
동그랗게 잘 되는데.
한 개만 올려봐봐. 세게 꾹꾹 눌러서 뭉쳐서. 뭐야, 눈사람 머리가 이렇게 조그매? <laughs>
<laughs> 눈이다. 눈, 눈, 눈. 엄마 여기 눈.
으아!
<laughs> 얼었어.
와, 눈사람 만들었어요! 아! 어!
이럴 수가!
눈인데 애가 통통통 튀어요.
아, 진짜네?
통통통, 그죠? 이거 완전 젤리 느낌, 그지? 신기한 게 또 있는데요. 겨울에 눈 왔을 때 자동차들 미끄러지지 말라고 도로에다 이렇게 염화칼슘 뿌리잖아요.
여기,
그 염화칼슘을 뿌리면 눈이 분해가 돼서 녹는 원리거든요. 얘도 그렇대요.
예.
신기하죠? 여기다 소금을 한번 뿌려볼게요. 관심 없니? 관심 없니?
아니.
관심 좀 가져줘. 진짜였어요. 이렇게 물로, 우와! 진짜 물로 변했어요. 물로, 물로. 우와! 엄청 신기하죠? 소금을 넣었더니 이렇게. 우와, 이거 봐요. 진짜 물이 됐어요.
어디요?
우와.
친구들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다음에도 재밌.
다음에 또 재밌는
아니, 다린이가 해야지, 그거. 이거는 엄마.
안녕!
안녕!
뭐야, 장난감을 이렇게 눈 속에다 막 넣었어? 최다린!
<laughs> 아, 진짜 그만 넣어.
자, 재밌게 놓은 인공 눈도 이렇게 소금을 넣어서 와, 물로 만들어서 버릴 거예요.
여기 토끼 눌러서 구독해
이렇게 눌러서 구독해주세요.
제발요. <laughs> 구독해주세요.